적폐정당 국민의힘이 이곳 대법원 앞에서 임성근 부장판사의 탄핵에 대한 결정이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것들이 부정 판결이라는 내용으로 계속해서 말도 안 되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지금 석방시키고 그 자리에 문재인이 집어넣어야 됩니다.
당신들이 어떤 일을 저지르고 있는지 알고 있습니까? 당신들은 지금 사법농단에 주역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진행되고 있는 임성근 부장판사에 대한 탄핵 심판은 임성근 부장판사가 바로 사법적폐 주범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지난 박근혜, 박근혜 정권 세월호 참사 일곱 시간 기록을 산케이신문 전 서울지국장이 기사를 통해 의혹을 보도한 적이 있습니다. 서울지국장은 나중에 명예훼손 혐의로 재판에 넘겨져 판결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때 임성근 부장판사는 박근혜 세월호 일곱 시간에 대해서 관련한 사실을 감추고 은폐하기 위해 박근혜 세월호 일곱 시간에 대한 내용을 삭제할 것을 법관에게 주문했습니다. 이렇듯 수많은 재판들을 자신이 비호하는 적폐 세력들을 위해 판결을 뒤엎고 그 판결을 자신들의 입맛에 맞게 만들기 위해서 돈으로 주고 사고 팔았던 그 사법농단의 가장 대표적인 주범이 바로 임성근 부장판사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수많은 국민들이 이에 분노하며 임성근 부장판사에 대한 탄핵을 요구했고 이십일 대 국회는 임성근 부장판사에게 탄핵소추안을 발의했습니다. 결과 현재 헌법재판소에서 임성근 판사에 대한 판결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이 사건의 본질은 사법농단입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은 이렇게 대법원 앞까지 와서 사법적폐 청산을 가로막으려고 하고 있는 후한무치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들은 국민을 위한 정당이 아닙니다. 제정신이라면 이렇게 국민 뜻에 반하는 행동을 어찌 그렇게 쉽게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사법농단에 대한 엄중한 심판, 그리고 사법적폐 청산은 온 국민들이 원하는 시대적 요구입니다. 적폐청산 국민의힘을 당장 국민들 앞에 사죄하십시오.